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자, 이런 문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여러 가지 다양한 문서 기술이 들어가는데 천천히 한번 하나하나 한번 해볼 거고요. 여기 있는 사자성어는 인터넷 내용을, 네, 풀이 있죠. 뜻은 이거랑 똑같이 않아도 인터넷 내용을 복사해서 문서를 만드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네. 네, 김대감님. 네. <laughs> 자, 일단은요, 여기 용지의 방향이, 네, 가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백 설정 이런 거는 생략하고 가로 방향으로 용지 설정 후에 자, 이렇게 이쁜 글상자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올해의 친구에 대한 사자성어는 막역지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제목은 쓰고 사자성어는 한자 변환으로 바꾸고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인터넷 내용에서 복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요거는 그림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제가 그림이 제공이 되고 있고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여기 까만 동그라미 1, 까만 동그라미 2, 까만 동그라미 3, 4, 5 이런 거 그리고 글자 모양을 하나만 지정해서 글자 모양을 복사하는 기능도 이용을 해볼 거고요. 네, 그래서 오늘 다양한 기능이 활용이 되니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쭉 해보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마지막까지 말씀드리지만 예, 저의 잔소리라고 생각을 하세요. <laughs> 네, 중간에 혹시 놓치는 게 있으면 예, 놓쳤더라도 아, 놓친 거는 패스하고 따라 하실 수 있는 것들을 따라 하셔야지 하나라도 건지십니다. 네, 하나라도 건지시니까 자, 모두 모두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김하영님 오셨습니다. <laughs> 늦었습니다. 아닙니다. 네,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수업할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내일은 수요일날 못한 보충 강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수요일 어제 못해드린 수업의 보충 강의가 금요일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제작하는 파워 디렉터와 스마트폰 기기 활용 수업이 내일 있으니까 여러분 시간 되시는 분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시다, 여러분. 네.
귀염둥이님께서 김아영님을 반겨주시네요. 네. 자, 그러면 일단 용지 방향을 가로로 먼저 설정을 해봐야겠네요. 용지, 편집 용지의 방향을 가로로 설정을 먼저 해봅시다. 이제 단축키 이런 거 안 쓸게요. 어떤 기능이 들어갔는지만 한번 이용해 볼 거고요. 지금까지 메모 안 해드렸던 것들만, 안 해드렸던 내용만 나오면 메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한글창 빈문서 띄워놓으셨죠? 새문서 띄워놓으셨고요. 네. 그리고, 한글창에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유튜브 창에 클릭이 되어 있으시다면 한글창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단축키 F7번이죠. 키보드에 F7번 눌러주시고요. 여백 설정은 기본값 그대로 쓸 거고요. 방향만 가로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방향만 가로로 클릭을 해주시고 설정 버튼 눌러놔주세요. 자, 용지의 끝이 안 보이신다면 보기 메뉴에서 폭 맞춤을 찾아서 눌러 놓으세요. 위에 보기 메뉴에서 저는 폭 맞춤이 여기 있거든요. 쪽 맞춤 말고요. 폭 맞춤을 찾아서 클릭을 해 놓습니다. 클릭. 그래야지 용지가 가로 폭에서 다 맞춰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은 커서가 글자가 좀 작아도 일단 이따 좀 키워놓고서 할 거니까 아예 미리 지금 키워놓을까요? 그러면 자, 글자 크기를 한 10, 크게 합시다, 여러분. 16으로 키워놓고 합시다. 16으로 해도 가로 방향이어서 그닥 크게 보이지는 않으시죠? 우리가 A4 용지를 다 사용을 해서 이용을 할 거니까 20으로 한번 해놔 볼까요? 잠깐만요. 교재에서는 글자 크기를 몇으로 했는지 제가 잠깐 볼게요. 글자 크기 주는 내용이 죄송합니다. 조금 있다가 글자 모양 설정하는 부분이 나오면 거기에서 제가 찾아보고 얼른 말씀을 드릴게요. 24 정도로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는 본문은 20으로 해놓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자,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 네, 올해 친구에 대한 사자성어는 간포지교 하고요. 앞에 마름모 모양의 예, 요거 특수 문자 넣어보고요. 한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잠시만요. 막역지우라는 글자 이렇게 막역지우가 있고요. 여기 보세요. 한자 막역지우가 있고요. 한글 막역지우가 있는데 그 막역지우라는 한글 위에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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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 붙어 있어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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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보이세요? 네. 이게 이제 여러분이 안 써보신 기능, 우리 이제 수업할 때 이번 달, 저번 달 수업할 때 안 써보셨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무슨 기능이냐면 강조점이라는 기능이에요. 강조점. 그래서 그거 나중에 해볼 거고요. 일단은 글상자를 전체적인 너비에 맞게 글상자를 만들어서 안에 테두리가 이중선인데 주황색이고요. 안쪽은 색이 약간 밝은 주황색, 그리고 그림자가 오른쪽 밑으로 그림자가 생겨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글상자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글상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글상자는 이중 테두리의 갈색이고요. 채우기색은 연한 채우기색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가 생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글상자, 자, 출발해 볼까요, 여러분? 네, 그러면 편집 메뉴로 돌아가셔야겠습니다. 편집에 도형 메뉴를 펼쳐주세요. 편집에 자, 도형 메뉴를 펼쳐주시면 도형 메뉴에 가로 텍스트 상자, 가로 글상자 첫 번째 얘가 가로 글상자가 되겠고요. 네, 클릭을 해서, 자, 여기 맨 왼쪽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니은자 또는 이렇게 니은자 모양 보이시죠? 이게 문서의 폭이에요. 문서의 시작과 문서의 끝이거든요. 거기를 보시고 여러분이 거기를 보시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오른쪽 끝까지 쭉 드래그 해주시면 되세요.
되셨을까요? 네. 그러면 일단은 안에 있는 글자의 내용부터 입력을 해볼 건데요. 네, 요것만 입력하는 시간이 좀 길고 밑에 1, 2, 3, 4, 5번은 사자성어 입력해서 뜻은 인터넷에서 복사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요 안에 글자를 쓰려고 했더니 글자 크기가 10으로 돌아가 있네요. 아까 분명히 우리가 20으로 했죠. 근데 이거는요, 한글이 약속처럼 표를 만들거나 글상자를 만들면 기본으로 그 안에서 기본 글꼴로 10으로 돌아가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텍스트 글상자와 표 안에서는 따로 글자 크기를 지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24포인트에, 네, 24포인트에 제목이니까 조금 더 크게요. 23포인트에 글꼴을 한양해서라는 글꼴로 쓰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아마 한양해서라는 글꼴이 없을 거예요. 글꼴 여기다가 해라고 써볼까요? 있네요. 해. 여기 함초롬 바탕이라는 글꼴에 지우시고 여기다가 해라고만 써보세요. 해. 하늘에 떠 있는 해. 네. 해만 쓰니까 한양해서라는 게 있네요. 그죠? 요걸로 할게요. 클릭. 네. 그리고 가운데 정렬을 해놔버리고 글자를 써볼까요? 글자가 다 들어가는지. 네. 자, 여기까지 준비됐나요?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특수 문자를 찾아서 넣어봅시다, 여러분. 네, 여기서 바로 커서가 있는 곳에서요. 바로 우클릭. 네, 그리고 문자표라는 메뉴를 찾아서 클릭을 해 놓으세요. 바로 우클릭 아닙니까? 바로 우클릭해서 네, 문자표. 네, 눌러주시고요. 네, 사용자 문자표 탭이 클릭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호 1번에 보니까 마름모 모양이 없어요. 자, 기호 2번을 눌러보겠습니다. 기호 2번을 눌러보겠습니다. 기호 2번에 보니까 마름모 모양의 네, 요 기호가 있습니다. 요 기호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클릭하고 넣기 해보겠습니다. 넣기. 오케이, 들어갔습니다. 한 칸 띄고요. 네. 올해 친구에 대한 사자성어는 띄고 막역지우, 막영이 아니고 막역지우. 자, 요 내용만 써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천천히 써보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입력 다 하셨는지 다 하셨겠죠? 네. 그리고 이 막역지우라는 것만 한자, 한글이 나오는 한자 변환 형식으로 한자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역지우를 블럭 지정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맨 뒤에 단어에 클릭만 해 놓으셔도 됩니다. 되셨나요? 우리 키보드에 한자 키 아시죠? 스페이스바 왼쪽에 있는 한자 키를 누르셔가지고요. 네, 막역 지우가 나오고요. 밑에 중요한 거는 밑에 형식에 한자가 가로 한글 나오는 두 번째 형식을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되셨나요? 네, 클릭하고 바꾸기 눌러주실게요. 자, 그리고 막역 지우만 초록색입니다, 여러분. 한자, 한자와 한글 막역 지우만 초록색이기 때문에 여기는 블럭 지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글자색 바꾸는 데는 여기죠. 네, 가에 빨강색이나 또는 그 전에 사용했던 색깔이 묻어있는 요게 글자 색을 바꾸는 버튼이잖아요. 그래서 클릭을 해서 글자 색을 초록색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글자 색을 초록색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얘만 좀 강조하게 진하게 속성을 줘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초록색 맞추셨고요. 여기서 굵게 진하게 속성을 클릭을 한번 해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블럭 해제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입력, 제목 입력 다 하신 분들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확인되시면 강조점이라는 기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조점. 위에다가 땡땡땡땡 점을 붙이는 거예요. 자, 심연희님, 김하영님, 여기까지 되셨고요. 네, 귀염둥이님 왼손으로 입력 잘하셨어요. 네, 김정신님까지. 네, 김대감님까지만 확인해 주시고 진행할게요. 벨라님 하고 계세요? 제발 안정을 잘 취하시고 힘드시면 바로바로 쉬시길 바랍니다. 김대감님 되셨죠? 자, 그러면 강조점이라는 걸 해볼게요. 강조점은 안 해봤으니까 메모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강조점을 표현할 곳에 블럭 지정을 합니다. 블록 지정. 네, 여기만 막역지우 네 글자만 블럭 지정하세요, 여러분. 네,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막역지우라고 블럭 지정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편집 메뉴. 지금 이제 우리가 글상자에 있기 때문에 여기 메뉴가 도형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으시거든요. 요게. 그래서 우리는 다시 편집 메뉴로 돌아갈 거예요. 편집. 그래서 자, 편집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편집 메뉴에 글자 모양이라는 메뉴를 찾으셔야 돼요. 글자 모양. 찾으셨을까요? 네, 글자 모양을 찾아줍니다. 글자 모양. 그러면 네, 기본 탭, 확장 탭, 테두리, 배경 탭. 항상 기본 탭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여러분. 근데 기본 탭 말고 확장 탭을 눌러주셔야 돼요. 확장 탭. 네, 확장 탭을 눌러보세요. 네, 확장 탭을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하시면, 네, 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강조점이 있는데 버전에 따라서 강조점이 이쪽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전에 2010 버전은 어느 쪽에 있나? 아무튼 강조점이라는 기능을 찾아서 드롭다운으로 목록 단추를 펼쳐줍니다. 아우, 이게 여러분 화면에 잘 송출이 될까 모르겠네. 강조점을 눌러서 드롭다운으로 펼쳐주시면 여러분 거 확인하시면서 천천히 네, 삼각형, 역삼각형 버튼을 눌러서 펼쳐준 다음에 점선으로 되어 있는 동그라미는요, 글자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까만 점이나 동그란 점, 체크무늬, 물결무늬 이런 게 강조점의 종류인데요. 위에 있으면 위에 생기고 이렇게 뭐 왼쪽에 있는 것도 있어요. 왼쪽에 있는 것도 있고 아래쪽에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럼 아래 생겨요. 근데 우리는 위에가 있거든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요 강조점. 네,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잠깐만요. 저는 강조점을 펼쳐주시고요. 첫 번째를 클릭을 하고 설정을 해보세요. 네. 네. 첫 번째를 클릭을 하고 설정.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샘플에 미리 보기에 이렇게 점점점점이 붙어 있죠. 점점점점이 붙어 있죠. 그러면 네, 오른쪽에 이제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설정. 그러면 블럭을 해제해 보시고요. 블록을 해제해 보시고, 네, 글자 위에 땡땡땡 모자를 하나 썼죠? 네, 요게 강조점이라는 기능이에요. 되셨나요? 강조점을 찍어봤습니다. 이 점이 있으니까 눈이 좀 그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죠? 글자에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능이 강조점이고요. 자, 이제 글상자 작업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도형 메뉴로 클릭을 활성화 하셔야 돼요. 자, 도형 메뉴 클릭을 해주세요. 네, 도형 메뉴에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도형 윤곽선. 자, 도형 윤곽선부터 찾아보실게요. 도형 윤곽선. 네, 그래서 윤곽선의 네, 색깔은 주황색을 하나 골라볼게요. 요런 주황색으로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취향대로 고르셔도 됩니다. 네, 제가 볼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맘대로 하셔도 돼요. 항상 그렇죠. 네, 주황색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도형 윤곽선으로 다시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선 종류로 들어오세요. 선 종류. 그리고 이중실선. 네, 선 종류를 들어오셔가지고 그 옆에 네, 이중실선을 클릭을 해놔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도형 채우기로 가서 연한 도형 채우기 색깔을 하나 골라주세요. 도형 채우기에서 심연이님 도형 안에 글상자 안에 클릭을 하셔야 돼요. 밖에 클릭이 되어 있으면 안 나와요. 네, 도형 안에 클릭하시고 네, 여기 네, 도형 메뉴를 누르셔야 됩니다. 네, 도형 채우기는 연한 색으로 도형 채우기 요걸로 할게. 도형 윤곽선은 주황색, 선 종류는 이중실선, 네, 도형 채우기는 네, 요걸로 했어요. 주황색 선색은 이걸로 했고요. 채우기 색은 예, 요걸로 했어요. 됐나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림자 모양을 네, 여기요. 그림자 모양을 네, 잘하셨어요, 심연이님. 네, 요거. 오른쪽 밑으로 생긴 모양 있죠? 네, 요거 말고요. 네, 요거. 네, 여러분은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있는데 버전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오른쪽으로 아래쪽으로 생긴 그림자 모양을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 이쁘다. 그죠? 이쁘죠? 이쁜 글상자가 됐네요. 여기까지 다 되셨어요? 그림자 모양에서 오른쪽 밑으로 생긴 그림자 모양을 적용을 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해서 제목을 멋지게 만들어 봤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셨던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